자, 안녕하십니까, 사슴남입니다. 자, 나이트워커 레이드 이십 단 추가 패치 뜬 이제 길뚫을 악몽뚫을 때문에 십팔 단 가보는데, 자, 더 어려워졌어요. 십팔 단도. 자, 십팔 단도 어려워졌어요. 자, 공격 강화 max. 자, 받는 피 오십 퍼센트 감소가 붙었고, 여기 또 받는 피 이십 퍼센트 붙었고, 칠십 퍼센트라는 데미지가 감소하죠. 그러면은 여기서 좀 그래. 애구격도 당연히 이거 max고. 자, 십팔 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팬블은 제가 녹화를 안 한 이유가 갔는데 십팔 단인데도 십오 분 이내에 깼어요. 엄청 빠르게 빠르게 밀, 밀려가지고. 그래서 좀 거기다가 제, 제가 들어간 파, 파티에 랑메 없어가지고 뭘 자꾸 나가냐? 어? 아, 나 이거 씨. 왜 이러지? 멘트 쳤다 하면 자꾸 아, 이게 이렇게 나가. 아직 게임 시작 전이라 상관없는데 이렇게 나갔다 들었다 하면 좀 그렇지. 어쨌든 십팔 단 팬벌로 갔는데 어려웠어 생각보다. 어, 어려운 거 맞는데 다들 캐점이 육 점 구 이상인 분들밖에 없어가지고 딜 찍노 했죠. 근데 이번에는 조금 느슨한, 약간 좀 느슨한 파티에 왔습니다. 좀 널널하게 좀 왔죠. 조금 적당히 즐기면서 할 수 있는 파티가 아닐까 싶어서 일단은 팬블로 녹화 못한 건 아쉽지만, 아무리 팬블은 녹화를 해도 기존 십육 단 그 빨리 끝내는 딜컨 영상이랑 다를 게 없어가지고 그냥 녹화를 안하고 그냥 말았어요. 헤비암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방금 튕기셨, 튕, 튕기신 거랍니다. 자, 튕기신 분. 튕기신 분이 다행히 들어오셨어요. 로딩 중이고. 자, 십팔 단 일단 즐기러 이제 가보겠습니다. 십팔 단. 비록 이십 단이 아니라서 이십 단을 뛰고 싶어도 이게 악몽 뚫이 안 돼 있어가지고 강제로 십팔 단을 뛰어야 된 상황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인터넷 끊기면 답이 없어. 저 이제 인터넷 끊기면 진짜, 아, 무서워. 뭐야. 자, 자, 십팔 단 느슨한 분위기 속에서 십팔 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번엔 좀 마음 비워야 돼. 패턴 같은 거 한 번씩 다 볼 것 같거든요. 좀 천천히 느슨하게 안전하게 생존을 생존 위주로 한번 하면서 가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헤비암즈 스토커가 성향 먹었다 해도 여기 파티에선 제가 좀 약한 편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좀 딜 적당히 하면서 그냥 생존, 구조 이걸 이런 걸 목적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비석이 내 삼 파티 일곱 시였으니까. 자, 자, 튕기면 안 되는데. 나오가 이번에 좀 튕기는 게 좀 심해졌어. 제가 아직 전 안 튕겼는데 저도 튕길 것 같아 조만간. 자, 이거 봐봐. 이게 아, 한 명이 로딩이 지금 됐다. 안 튕겼다. 자, 자, 바로 뛰어. 가자. 어, 벌써? 와, 뭐야, 딜 센데? 딜 세네요? 딜이 세네. 야, 딜 센데요? 오, 어디야, 어디야?
지원 요청. 좌표 송출.
오케이.
에이치알 에이티포.
딜 센데? 딜 이 정도면 센 거지.
파멸이 가져올 혼돈에 담긴 질서를 깨달아라, 위대한 자들이야.
혼돈에. 뭐야? 나 여기 있냐?
전진.
오케이, 어둠 기운.
에이치알 에이티포.
나 스토커 렉 있는데?
사보추.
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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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 죽었어, 얘? 어? 나 각성기 못 썼는데? 뭐야, 이거. 아, 각성기 못 썼네. 아, 아, 각성기 못 썼다. 아, 패턴 좀 많이 볼 것 같아가지고 긴장했는데. 지금 뭔가 약간 게임상으로 지금 버그 오류가 좀 많은 것 같아요, 지금.
피할 곳이 없습니다. 박테리된 동료 주위로 모여야 합니다.
오이씨.
범샷
받아라 스토커다. 아, 스토커 왜 딜이, 아, 디 뭐라 데미지를 뭐라 하지? 이거 원래 맞는 게 잘 안 맞는다? 스토커가 이번에 패치 이후로 뭔가 명중을 못하는 것 같아. 잘못한지 모르겠는데 요즘 뭔가 안 맞아.
이 좁은 다리에서는 화염의 숲을 피할 곳이 없습니다.
이건 스타. 그러네.
방패를 든 동료 주위로 모여야 합니다. 플라즈마 둘 지역 확보 사보추어.
이nem은 그냥 아예 하늘 날고서 내려오자마자 그때 스킬 쓰는 게 낫겠다. 각성기 못 쓴 건 거의 처음인데? 십육 단에서도 각성기 꾸역꾸역 썼어. 근데 이제 이번에 좀 오래 걸리겠다 싶어서 그로기 때 각성기 써야지 했는데 갑자기 끝나버리네.
에어 서포트
봐봐, 얘, 얘 피통이 쭉쭉 달아. 이제 각성기 받아라 자식들아. 넌 뭐야? 아니, 오, 응 피했어. 응 피했어. 아, 이거 맞아도 안 아플 것 같은데? 한, 한 대 맞아볼까? 오, 되게 아프네요. 오, 야, 많이 아프네. 아, 막 스토커 이상해. 딜이 뭔가 안 박히는 것 같아. 패치 이후로 약간 버그 걸린 것 같아. 버그. 스토커가, 스토커가 원래 한 면을, 한 면을 향해서 딱 일발 사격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? 그게 없어졌어. 몇 발이 좀 밖으로 새야, 새는 느낌? 그런 느낌이 있어요, 지금. 몇 발이 좀 안 맞아. 몇 발이 안 받는 느낌이 있어, 좀, 지금. 야, 오늘, 씨, 근데 운이 좀, 운이 좀 애매, 애매하다?
돌격 개시.
팬분은 그래도 골카 먹긴 했는데 편린이 두 배가 아니어가지고 골카 먹었는데 중복 부위 뜨긴 했는데
하임달, 각
모로스 스톤을 먹어야 돼. 다 필요 없고 모로스, 모로스 스톤 먹는 게 제일 이득이야. 지금 시점에서 그냥 모로스 스톤 먹는 게 제일 좋아요. 남는 게 키드니까 키드가 있어야 돼.
전군 낙하.
십팔 단도 확실히 좀 십육 단 기존 영상이랑 그 차이를 못 느껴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. 이십 단이 진짜 빨리 뚫려야 되는데 이십 단이 왜 굳이 악몽 뚫기를 하게 만들었을까? 자, 이거 참을성 있게 천천히, 오늘은 경건한 마음으로 천천히 천천히 다 눌러야 돼요. 천천히. 자, 경건하고 침착한 마음으로 청결한 마음과 함께 D. 깨끗하고 경건하고 청순하고 청결한 마음으로 D. 자, 이제 삼 연타 나오죠. E 아 W 아 E. 자, 광클 하나 둘 셋. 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큐. 좋아요.
좋아, 성공이로군.
삼렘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. 살짝. 그래봤자 지금 보니까 느낌이 그냥 딜, 딜찍누가 되는 것 같아요. 다행히 저희 지금 파티는. 그래서 역시나 가장 중요한 마음을 비우고 경건하고 청결하고 깨끗한 마음과 함께 레이드를 진행해야 됩니다. 어? 자리 뭐지나? 잠깐만, 자리 어디냐? 일곱 시인가나? 자리 맞는 것 같다. 가자! 에라이 모르겠다. 삼 파티가 일곱 시 갔으니까 일곱 시 그냥 따라갈게요. 나도 몰라.
Come on! Air support request.
오, 빠세. 야, 안 죽는데.
Target
아, 죽었네? 응, 끝이야. 후후. 딜찍노. 기존 레이드와 아직 다를 거 없는 십팔 단.
아, 이번엔 골카도 안 뜨네요. 여기는, 여기는 진짜 뭐가 뜨든 그냥 스톤만 먹으면 이득이긴 한데. 아이고, 아무, 역시 아무것도 안 뜨죠. 사nem이 중요하지, 사nem이. 가자.
전진 이미션 타겟 락
아, 스토커 잘 들어가네? 아깐 왜 이렇게 아, 안 바뀌었지?
프리즈
자, 아무도
돌격
이거 먹어야 돼! 아, 못 먹었다.
H E sorry 제압한다.
오케이. 이거 맞겠는데? 이거 왠지 맞을 것 같다, 느낌이. 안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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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 단은 못 버텼는데 십팔 단 못 버티네? 와, 십팔 단 못 버텨, 이거.
돈이 새는 지원 요청 좌표 송출 플라즈마
야, 십팔 단은 못 버텨요. 이건 좀, 이건 좀 놀랐다. 십팔 단 못 버티네.
전진
십팔 단은 좀 세네, 공격력이.
군대
십육 단은 계속 맞아도 안 죽었는데 십팔 단은 역시 십팔 단이야. 와.
에이치알에이
아, 이거 맞는다. 아, 야, 겁나 세.
사보추어
야, 반피밖에 안 달았던 거 저렇게 달았어. 와. 야, 패턴 그냥 피해야겠는데? 야, 십육 단에서는 얘 버티고 버티고 버티는 단단한 맷집을 보여, 딱 보여줬는데 십팔 단만 가니까 얘가 그냥 저런 공격이 그냥 버티기 힘-, 힘들어지네. 야, 야, 웬만한 거 이제 그냥 피해, 피해야겠어요.
희망을 품고 있어.
그래, 이런 거를 보여주려고 영상 찍는 거야.
이제 파멸을 맞이하라.
야, 이거 좀 재밌어. 의외야, 의외. 와, 의외로 이게 빡세구나.
지원 요청 좌표 송출
이거 스타. 짜자. 어, 내가 죽겠다. 저 죽지마. 오케이, 안 죽었어요. 이야. 와, 뭐야. 버티네. 도망쳐. 확실히 저 칠만 분, 육만 후반대 분들이 엄청 강하시다. 딱 제 캐릭터 비슷한 스펙으로만 모았으면 오래 걸렸을 거야. 그쵸? 왼쪽? 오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삐용 공격 끝.
이제 끝이다.
그 안돼.
요그소토스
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이제 레이드 캐릭터 가능한 레이드 보낼 수 있는 캐릭터 다 보낼 수 있어요. 이제 정말 중요한 거죠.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이제 아카이브 제한이 아니라 캐릭터마다 입장 횟수 제한이 캐릭, 캐릭터마다로 바뀐 거예요.
힘이 더 필요합니다.
좋아요, 좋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캐릭마다 주마다 이제 두 번씩 갈 수 있어요.
거의 다 되었습니다.
주마다 두 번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말 나이트워커 즐기고 싶다. 레이드 뛰세요. 여러 캐릭, 캐릭으로 이제 싹 다.
이제 끝났다, 모로스. 다시는 풀려나지 못할 것이다.
하나, 둘, 셋. 일어나지 못한다고? 그럴 순 없지. 아니, 분신도 알아서 그냥 알잘 알아서 하면 잘하면 되니까 가자.
몸이 가볍. 이것도 나쁘지 않군.
자, 죽천 나중에 캐자. 죽천 분신 때 캐자. 분신 때. 여기 아프니까 이제 좀 조심해야 돼요. 미저리 막 갈기면 안 돼 이제. 얘 무서워 이제. 이제 제 발, 발차, 발차기도 맞으면 죽을 것 같아. 와봐, 저거 왜 이렇게 세? 분신, 분신, 분신. 이제 오토바이. 이게 딜이 바뀌었어. 자, 이제, 이제 조지면 돼요. 조져 빠세. 이후, 이게, 야, 분위기는 십육 단이라는 단어 없었지만 딜이 세다. 이십 단 되면은 딜이 더 강해진다. 이거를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거긴 해요. 야, 피통도 많이 늘어나, 피통도 더, 더 늘어나겠지. 악몽 때문에. 자, 십팔 단 영상이었습니다. 보상 보자. 와, 씨, 딜 많이 못 넣었어요. 저분이 다 넣으셨어. 야, 이게 뭐죠? 보상 왜 이렇게 짜? 십팔 단인데.
스톤이라도. 아, 이거 뭐야 이거? 아, 스톤 피하네. 스톤에 네, 네 명, 네 명밖에 안 떠가지고 이거는. 뭐야, 찬드라 개이득이시네 이분. 나 뭔 무기냐 저거 근데? 나 저거 처음 보는데? 이름도 없는 뭐 무기 같은데. 아, 심지어 이거 아이씨. 에라이, 이건 감정해보고 뭐 두세 줄 아니면은 바로 갈면 돼요. 이런 거 그냥. 야성이네. 얘만 보자. 응. 자, 녹화 종료. 십팔 단 영상이었습니다.